G I N N G 팽 O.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프닝에 사용한 게 제 여자친구가 가끔씩 펭수 랩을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옆에서 몰래 듣고 있다가 녹음을 한 건데, 예, 그냥 무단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예, 일단 보시면은 이제 쓰리디 모델링으로 지금 이 펭수를 만들어 놨는데 정말 이거 만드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보시면 뒤태도 좀 둥글둥글하게 만들었는데 안쪽에 이게 파줬어요. 이렇게 파준 이유가 여기다가 엘이디 모듈을 끼워 넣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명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무드등으로. 이제 안에 들어갈 모듈은 바로 이거, 이 친구가 이제 들어갈 거예요. 밑으로. 그래가지고 키면 여기서 이제 라이트가 되겠죠. 뭐 될 거라고 믿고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서 여자친구한테 선물을 좀 해주려고 일단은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걸 가지고 바로 쓰리디 프린터로 뽑을 건데, 혹시라도 이걸 어떻게 만드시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예, 궁금하신 분들은 어, 구글에다가 라이노 모델링이라고 치시면 이제 모델링을 하는 영상들이 많이 나와요. 그걸 보시면 어느 정도 좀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모델링 영상보다는 뽑는 영상을 위주로 하려고 하니까 바로 뽑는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안녕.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와서 보고 있는데 현재까지 열세 시간이 진행이 됐고 앞으로 일곱 시간이 더 남았어요. 그러니까 계산을 해보면 총 스무 시간 정도 걸린다는 계산이 나오는데, 어, 이게 바깥쪽만 채우는 게 아니라 안쪽 서포터가 있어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다 완성이 되고 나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또 이어서 찍도록 할게요.
어, 지금 새벽인데 이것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했어요. 아, 너무 피곤한데, 음, 일단 끝까지 다 나와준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워서, 어, 프린트가 너무 기특하고, 네, 잘했다. 네, 아무튼, 어, 너무 졸려요. 어, 아니, 이게 아니라, 어, 어, 네, 일단 떼야 돼요. 네. 열어서 떼내주도록 할게요. 제 손 사이즈만 봐도 엄청 크죠. 그래서 지금 뒷모습이에요. 그래서 앞모습은 어떻게 나왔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뒷모습도 잘 나온 것 같아요. 되게 귀엽게 나왔어요. 자, 떼줄 건데 이렇게 부피가 큰 거는 떼기가 이렇게 쉽지가 않, 않긴 해요. 그래서 도구를 사용해서 떼줘야 돼요. 뚠뚜둔 뚜둔. 오, 귀여워요. 이제 서포터 때문에 깔끔하진 않은데 서포터만 제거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일단 다음 영상에서는 서포터를 좀 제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서포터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보면 이런 식으로 서포터들이 막 여기저기 붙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서포터를 떼줘야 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아, 여기 이게 없어요. 아, 이게 데이터가 누락이 돼가지고 뽑히지가 않았네요. 나중에 따로 뽑아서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또 쉬운 일이 아닌데 괜히 일을 두 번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서포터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으로 가볍게 떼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떼기 어려운 거는 칼로, 네, 제거를 좀 해줘야 돼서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 주셔야 돼요. 와우.